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자막을 보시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으로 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으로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오늘 종려주일을 보내면서 또 저희들이 내일부터 고난주간을 이렇게 맞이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주심, 죽어주심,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묵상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고 고난주간을 시작하며 고난에 대한 말씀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베드로전서 일 장 말씀을 중심으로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베드로전서는 에이디 육십오 년경에 소아시아 지역에 살고 있는 기독교인들이 신앙 때문에 주위의 사람들에게 아주 극심한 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때 사도 베드로가 핍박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쓴 편지가 베드로 전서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이미 우리가 확인하셨듯이 베드로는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요, 상당히 긍정적으로 위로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위로해주고 있냐 하면, 당신들은 지금 기뻐하고 있습니다. 왜? 기뻐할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천 년 전에 살던 기독교인들이 고난을 받은 이유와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때 우리 성도들이 받는 고난의 이유는 그 원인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그 이유들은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여러 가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저희들이 무엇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지, 오늘 기뻐할 수 있는 이유, 고난 중에 기뻐할 수 있는 이유 세 가지를 우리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불평이 아닌 감사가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자, 본문 삼 절부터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 이렇게 쭉 보면 지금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베드로가 당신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기뻐해야만 됩니다라는 몇 가지 이유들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자, 먼저 삼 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많으신 긍휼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고 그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에게 산소망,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긍휼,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거듭나게 해주신 그 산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사 절에 보면은 썩지 않을, 쇠하지 않을 유업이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요? 하늘에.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위해서 하늘나라의 영원한 유업, 그것을 간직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뭘까요? 영원한 생명 아닙니까? 오 절에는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다. 그래서 육 절을 어떻게 시작하냐면요, 그러므로 지금 이야기한 하나님의 긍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산소망 있게 하시고 유업을 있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시켜 주신 하나님의 능력, 보호하심 때문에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말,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고난 중에 있는 여러 가지 시험 때문에 근심 중에 있는 그들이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삼 절, 사 절, 오 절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신들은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들은 지금 기뻐하고 있습니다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 시대의 성도들은 고난에 초점을 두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 긍휼, 예비해 놓으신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저희들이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고 시련 가운데 있을 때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고난에 집중하기보다는, 그래서 불평하기보다는 이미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 받고 있는 여러 가지 축복들을 알고 감사하고 있다면 우리는 고난 중에도 얼마든지 기뻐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러 가지 힘든 시간을 지금 우리 모두는 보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꼽자면 아마 물건 사는 것일 거예요. 대형 마켓에 가도 원하는 물건을 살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얼마 전에 제가 아는 목사님이 화장지를 사러 코스트코에 갔다고 합니다. 한 시간 반을 기다렸대요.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거리를 두고 줄을 서고 있다가 다른 물건 살 사람들은 기다렸다가 매장으로 아무데나 가면 되지만 화장지 사는 사람은요, 그 라인이 계속 이어진다고 합니다. 한 시간 반 기다리면서 계속 화장지 파는 그곳을 이렇게 차례대로 갔는데 자기 순서가 돼서 이제, 이제 살 수 있구나라고 했는데 다 없어졌다는 거예요. 허탈했죠. 근데 그때부터 그 목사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 카트에 화장지 한 묶음을 싣고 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부럽게 느껴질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평소에 화장지 사갖고 가는 사람 한 번도 부러워해 본 적이 없고 사고 싶을 때 언제든지 살 수 있었던 화장지가 이제는 그거 들고 다니는 사람이 얼마나 부러운지, 그리고 깨달은 게 있다는 거죠. 화장지 하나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였는지, 마음껏 물건을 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몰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파 보신 적 있죠? 때로는 수술해서 병원에 입원, 입원해 보신 적 있죠? 그때 우리는 무엇을 경험했습니까? 그때 아플 때, 질병을, 질병에 걸려서 힘들어할 때, 병원에 있을 때 비로소 깨닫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의식하지 않고 숨을 쉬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구나. 먹고 싶은 건 마음껏 먹을 수 있고 먹고 싶지 않은 것 안 먹을 수 있는 것, 가고 싶은 것, 갈 수 있는 것, 그 모든 것이 은혜라는 것이에요. 불편한 시간을 보낼 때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해야 되는 것은 뭐냐? 그동안 아무렇지도 않게 지극히 당연한 것으로 여겼던 수많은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그것을 내가 아무렇지도 않게 해왔다는 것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른다라는 것이에요. 저희 막내딸은 매일 아침이면 일어나서 학교 가는 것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칠월 말까지 학교를 갈 수가 없어요. 매일 아침 학교 가는 것이 우리 딸에게는 당연한 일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저희들은 사람을 만날 때 반갑게 악수를 했고요. 때로는 서로 안아주고 등을 두드려주면서 격려했습니다. 함께 손을 잡고 기도도 했습니다. 같이 식사를 하면서 교제를 했습니다. 이제는 그런 것을 할 수 없어요. 사회적 거리두기, social distancing이라는 이상한 단어를 가지고 우리는 거리를 둬야 됩니다. 어제 은행에 잠깐 들렸었는데 은행마다 서서 기다리는 자리를 스티커를 붙여놨더라고요. 서로가 서로를 경계하는 그러한 정말 이상한 모습들을 마스크를 끼고 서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주일 아침에 우리가 몸단장을 하고 교회 나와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식사하면서 교제하는 것 너무나 평범하고 일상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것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의 시간에 우리가 그동안 누리고 있는 것, 그런 모든 일상들이 하나님의 은혜요, 감사의 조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비록 조금 불편한 시간을 보내는 이때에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일상, 모든 사소한 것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면 우리는 고난 중에도 얼마든지 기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고난 중에 성도들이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요, 의심이 아닌 신뢰를 한다면 우리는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고난을 겪으면요, 자연스럽게 절대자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모든 사람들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 고난이 자기들의 피부에 닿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존재나 하나님의 사랑이나 심지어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럴까요? 야, 정말 하나님이라는 신이 계시면 나에게 아니면 이 세상에 이런 어려움이, 이런 고난이 있을까? 정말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는 신이라면 과연 이런 일을 그대로 내버려 두실까? 이런 생각들을 우리 주위에 지금 여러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것이 들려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이라는 것이요, 인간의 삶이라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다 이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몇 년 전에 한꺼번에 겪었던 이해하기 힘든 일을 잠깐만 나누겠습니다. 몇 년 전에 뉴욕에서 공부하던 대학생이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지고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 같은 해에 엘에이에서 대학을 다니던 학생이 프리웨이를 달리다 교통사고를 만나서 갑자기 그 자리에서 죽었어요. 같은 해에요. 시카고의 추운 겨울을 보내기가 뭐해서 이곳에 살고 있는 아들 집에 좀 머물러 계셨던 어머니가 아침 산책을 나가다가 청소차에 치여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같은 해에 있었던 일이에요. 이해하기가 어려웠어요. 함께 사역하던 전도사님이 한국에 방문하고 오시면서 폐암 말기 진단을 받고 삼 개월 만에 세상을 떠난 적도 있어요. 다 제가 아는 분들이고 아는 분의 자녀들이에요. 모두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왜 생겼는지, 왜 하나님께서 가족들에게 이러한 아픔을 주셨는지 저 자신도 이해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지나오고 있고요. 그 가족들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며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에 코로나십구라는 신종 바이러스가 어떻게 발생됐는지 조심스럽게 추측을 합니다. 그러나 정확한 원인과 이유는 아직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백신도 제대로 빨리 개발될 수도 없죠. 여러분, 만약에 백신이 개발된다 하더라도 아마 이미 면역력이 다 생겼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백신이 개발돼서 사람들을 치료하고 있는 그때에 아마도 이 바이러스는 또 변종이 되어서 사람들을 위협할지도 모릅니다. 자, 좀 더 냉정하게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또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많은 일들을 다 이해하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들은 세상 일들은 다 이해하는데 하나님이란 분이 하는 일은 이해하지 못하겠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지금 우리 성도님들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설교하는 것이 실시간으로 가능하다라는 거죠. 저는 이곳에서 설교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가정에서 화면으로 볼 수 있어요. 그게 이해가 됩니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카톡이라는 애플리케이션 하나 가지고요. 그 안에 영상으로 볼 수 있어요. 한국에 있는 사람, 호주에 있는 사람, 뭐 미국에 있는 사람, 유럽에 있는 사람, 어디에 있는 사람도 그 전화기 하나만 가지고 서로 얼굴을 보면서 통화할 수 있어요. 여러 사람이 함께 모여서 장소는 다르지만 얼굴을 보면서 대화할 수 있는 시대예요. 정말로 과학이 주는 놀라운 혜택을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다 이해할 수 있나요? 다 설명할 수 있나요? 세상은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은데 그 일들은 다 제쳐놓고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만 이해할 수 없다, 모른다라고 의심한다면 그게 논리적으로 맞는 이야기일까요? 인간은요, 인간 스스로도 이해를 못해요. 때로는 내가 내 자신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이해하는 것 거의 불가능한 일인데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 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한치 오차도 없이 이 우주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절대자 하나님을 인간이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왜 전염병 때문에 수십만 명이 아파하고 수만 명이 죽어가야 되느냐? 왜 이 세상에는 악이 여전히 존재하고 왜 이 세상에는 고난이 있느냐? 이런 질문들이 여러분 마음속에 여전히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다면, 그래서 과연 하나님은 존재하시는가? 과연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냐? 라는 것이 의심이 된다면, 그런 분이 계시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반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왜 죄 용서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무엇 때문에요? 어떤 이유로? 여러분은 왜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무슨 자격이 있어서?
은혜는요, 인간 영역 밖에 하나님의 일이에요. 고난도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을 넘어선 하나님의 영역에 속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 때문에 의심을 한다면 은혜 받는 것에 대한 대답도 정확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은혜 앞에서 겸손해야 되고요, 고난 앞에서 겸손해야 됩니다. 본문으로 다시 넘어갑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고난 중에 기뻐할 수 있었던 은혜 이유는요, 고난 중에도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본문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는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뭐라고 되어 있어요? 보지 못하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보지 못하는 예수님이지만 믿고 그것으로 인하여 즐거움으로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 구절을 보고 우리는 감사하셔야 되죠. 우리는요, 예수님을 보지 못했어요. 만난 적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 예수님을 믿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사역이 나를 위한 거룩한 사역이라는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셨어요. 우린 예수님이 죽으실 때 그 현장에 없었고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본 적도 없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은혜를 주셔서 그 예수님을 믿게 해주셨고 그 믿음 때문에 우리는 죄 용서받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 때문에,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 은혜를 다시 한번 붙잡고 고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요, 고난은 절망이 아닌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가능합니다. 절망이 아닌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우리가 고난 중에 있다면 이 고난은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만약에 고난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라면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을 것이에요. 그런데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고난은요, 마지막이 아니라 지나가 버릴 과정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본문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베드로 사도는 본문에서 뭐라고 말하죠? 너희가 잠깐입니다. 이제 잠깐 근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지만 이 말은 뭐죠? 이 고난은 영원한 고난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겪는 고난은요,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고난은 우리 인생을 끝내게 하는 인생의 마지막이 아닙니다. 지나갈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어딜까요? 본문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본문 일 장 삼 절 또 칠 절 구 절 베드로 사도가 오늘 요 작은 본문 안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주제와 핵심은 뭐냐면요, 소망이에요, 부활이에요, 영광이에요, 영혼의 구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천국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아닙니까? 거듭남 아닙니까? 산소망 아닙니까? 칠 절 너희 믿음의 확실함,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우리의 믿음의 확실함이 어떠하냐? 불로 연단하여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그 믿음 때문에 존귀와 영광과 칭찬을 받는다는 것이에요. 구 절의 마지막 결론이 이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 자, 고난 중에 기뻐할 수 있는 이유. 고난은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마지막이 아니에요. 우리의 마지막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부활과 영광이 있는 천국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이 구원의 확신이, 여러분 믿음의 확실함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고요, 견뎌낼 수 있고 고난 중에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일부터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의 고난을 한번 이 우리가 어려운 시험을 당하는 이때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래요. 왜? 고난 때문에, 주님의 고난 때문에 우리가 영원한 죽음의 저주에서 구원받았다라는 그 사실로 인해서 우리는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감사로 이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한 주간 우리 자신의 고난도 함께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래요. 주제는 이겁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찾고 확인하고 고난 중에 우리가 기쁨을 누리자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지내왔던 모든 일상적인 일들, 사소한 일들, 이것이 감사의 조건이라는 것을 다시 회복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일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은혜임을 입으로 고백하고 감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감사가 회복되면 찬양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찬양이 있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기뻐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앞에서도 여러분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다 이해할 수 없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온 우주의 통치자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시간에 맞춰서 하나님이 하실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겸손하게 믿고 의지하시고 지금 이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믿고 기뻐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난은 우리 인생의 끝이 아니라, 마지막이 아니라 하나의 과정, 지나갈 것에 불과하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 인생의 끝은 고난을 넘어 죽음을 넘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천국입니다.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은 하나님이 계신 하늘나라 천국이라는 것을 오늘도 기억하시면서 고난 중에 기뻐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일상에 감사하시고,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시고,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이 고난 너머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신 찬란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시고 기억하시면서 기쁨으로 이 어려운 시기를 넉넉히 이겨나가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